일 년에 천팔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따봉부장입니다. 오늘의 현장 지금 조경되어 있는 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빌라에서는 볼 수 없는 조경이네요, 이게.
그쵸? 약간 하이엔드급 느낌 나죠?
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쁜 조경까지도 잘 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은요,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두개동 오십 세대 현장인데요. 지금까지도 분양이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되어 있는 현장으로서 저희가 재방문을 했습니다. 주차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필로티 주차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하고요. 눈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디자인상을 받은 오늘의 집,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실입주금도 더 저렴해졌어요. 자, 그럼 가시죠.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전실 공간이고요. 왼쪽에 키 큰 장 세 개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기 안쪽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요 안쪽에 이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에만 있는.
그쵸. 신발 먼지 같은 거 털어내는 거 이제 청소기 있고요. 여기 위쪽 보시면은 제습기까지도 잘 설치되어 있어요.
아, 여기는 뭐 입구부터 남다른데요?
그쵸. 저희가 또 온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바닥면 보시면은 타일 크게 준비되어 있어서 청소하기 좋고요. 아래쪽에 띄움 시공이랑 간접 조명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문은 보시면은 앞으로 열어도 되고 이렇게 뒤로 열어도 가능한 스윙 도어 되어 있고요.
아, 스윙, 스윙 도어라고 하나요, 이거를? 네.
바로 안쪽에 삼 번 방도 있습니다. 삼 번 방 사이즈는 이천칠백에 이천칠백 사이즈입니다.
아, 정사각형 구조.
정사각형으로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뒤쪽 보시면은 어, 개천처럼 물 흐르는 곳이 있어요.
아, 근데 이게 또 뻥 뚫려 있어서 좋네요.
그쵸? 그리고 빌라들이 앞에 있긴 하지만 다리 하나를 건너야 되기 때문에 동간거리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 옵션입니다. 자, 삼 번 방 옆에 이 번 방도 있습니다. 이 번 방 사이즈는 이천구백에 이천사백 사이즈입니다.
아, 확실히 커졌네요. 여기 사이즈표가 되게 잘 나와 있네요, 여기.
그쵸? 이거 보시면 되십니다.
네.
저희 것도 정확한데 이것도 더 정확하네요. 위쪽 보시면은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옵션으로 다 들어가고요. 전체적으로 벽면 마감부터 천장면까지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들어오시면은 터닝 도어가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안쪽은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하기 좋게끔 이제 사이즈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수납하는 공간이죠, 그냥.
여기는 그냥 수납 공간이나 잔짐 두시기에 굉장히 좋고요. 어우, 여기는 뭐 그냥 다용도 공간까지도 샤시 굉장히 좋은 걸로 달려 있어요.
아, 여기는 뭐 하나하나 디테일이 다르네요.
그쵸. 그리고 여기 안쪽을 보시면은 실외기랑 보일러실이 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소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의 집은 이렇게 복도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우측에는 워시타워를 둘 수 있는 공간과 알파룸까지도 준비되어 있는데 이 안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안쪽은 세탁실 공간으로 이렇게 세탁만 사용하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어, 그럼 요런 거는 주는 건가요?
여기에 보시는 가전은 모두 다 유상 옵션이기 때문에 들어오실 때 선택하시면 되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장까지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어서 건식으로 사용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에는 알파룸도 있어요. 알파룸 사이즈가 웬만한 방 사이즈죠.
그쵸. 저희가 이거 저번에 사 번 방이라 했다가 많은 분들이 좀 뭐라 하시던데. <laughs>
그쵸? 그래서 오늘은 사 번 방으로 말씀드리지 않고요. 알파룸으로 아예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런데 이렇게 문이 설치되어 있으면 보통 방으로 취급하기 때문에 여긴 방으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런 시스템 행거 싫으신 분들은 차라리 빼버리신 다음에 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메인 욕실인데요. 와, 사이즈 너무 좋죠?
오늘따라 되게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시네요.
지금 갑자기 기분 좋은 일이 생겨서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laughs> 계속 up된 상태로 할 거니까 시청해주세요.
네.
여기도 욕실 지금 욕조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조적 스타일로 선반 만들어 놨기 때문에 물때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주방 공간인데요. 어우, 볼 때마다 이뻐요.
아, 여기는 뭐 거실도 물론 이쁘지만 사실 메인은 주방이긴 해요.
이렇게 거실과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데도 답답하지 않고 앞쪽으로 인덕션을 넣어 놨기 때문에 개방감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공간 자체 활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상부장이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 대신에 이 앞쪽까지 하부장을 빼곡하게 만들어 놨어요.
아, 그러면 수납은 뭐 모자랄 일은 없죠.
그쵸? 상부장보다 오히려 하부장에 수납하시는 게 더 편하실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소형가전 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까지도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가전들은 전부 다 유상 옵션으로 들어갈 거고요. 앞쪽에 식세기까지는 기본 옵션으로 다 드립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요리하다 튈 수 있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강화 유리로 튼튼한 거 잘 시공되어 있고요. 식탁 공간까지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아, 식탁 공간을 뺀다 해도 거실이 넓은데 이거를 포함하면 엄청 넓네요.
지금 앞쪽에 식탁 사 인용 두었는데도 공간 여유롭게 남고요. 식탁 등까지도 어우 굉장히 이쁜 걸로 잘 해놨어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 같이 두기 어려운데 여기는 전열 교환기도 옵션으로 다 드릴 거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입니다. 자, 이렇게 광활한 오늘의 집 거실 폭은요, 삼천칠백이 나옵니다.
야, 삼천칠백인데 사실 이렇게 길게 빠져 있어가지고 훨씬 더 넓어 보여요.
피디님 끝까지 간 게 아니에요.
그쵸, 이건 거실 주방까지만의 길이고 방까지 빠지면은 한 십 미터 나올 걸, 넘게 나올 거예요.
그쵸. 욕실 앞쪽까지만 해도 지금 충분히 많이 가셨는데 지금 거리도 굉장히 넓게 나오고요. 그리고 제 뒤쪽 보시면은 와, 픽스 창인데 이렇게 창문 이쁘게 해놓은 거 와, 오랜만에 보네요.
아, 그러니까요. 저는 빌라에서 이런 창 쓰는 거 잘 못 봤거든요.
이런 창호가 일반 샤시보다 훨씬 비싸기 때문에 잘 하지 않는데 여기는 디자인상을 받은 집이기 때문에 와, 자재를 진짜 좋은 걸 썼어요. 근데 안방도 자재가 좋아요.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안방인데요. 사이즈는 무려 사천백에 삼천이백입니다.
아, 뭐 여기 사이즈도 사이즈인데 여기가 아, 거실이랑 똑같은 view라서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아, 예술이에요. 그리고 진짜 갤러리처럼 픽스창을 아, 너무 잘 해놨어요.
그러니까요. 이런 집은 좀 창문 닦을 맛 날 것 같아요, 진짜.
그쵸.
네.
고객님 모시고 올 때마다 항상 제가 만족하는 이유가 이런 거에 있습니다. <laughs> 고객님들도 항상 만족하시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저희가 좋아하면 보통 고객님들도 좋아하더라고요.
그쵸?
네.
그래서 조금 흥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laughs> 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다 들어가고요. 지금 점심시간대인데 채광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요 안쪽까지. 오.
어우, 제가 지금 땀이 나요. 뒤로 햇빛이 와, 최고입니다. <laughs> 여기에는 이렇게 퀸사이즈 침대 두시고서 앞쪽으로 멀티 공간 충분히 남고요. 화장대랑 이제 붙박이 같은 경우에는 걱정되시잖아요. 따로 비용 들이지 않고 추가 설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요 앞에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런 거는.
그쵸? 지금 의자 하나만 가져오셔서 사용하시면 되게끔 이렇게 이쁘게 화장대 준비되어 있고요. 굉장히 모던하네요.
어, 요런 디자인이 좀 특이해요. 이런 게 잘 없는데.
그쵸? 그리고 거울 사이즈, <laughs> 와,
어, 끝에 위에까지.
거의 전신 거울인데요?
그렇죠.
아래 조명도 이쁘게 들어와 있고요. 이 안쪽에는 이제 안방 욕실도 있는데요. 건식으로 사용 가능하시게끔 이렇게 변기랑 세면대만 두었고요. 샤워도 가능하시지만 워낙 메인 욕실이 크기 때문에 메인 욕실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안쪽에는 드레스룸 공간이 와, 이렇게 커요.
아, 보이는 공간이 끝이 아니죠, 여기가.
그쵸. 와, 지금 디귿자로 와, 예술로 돼 있어요.
오, 지금 기분 좋은 일 있으셔가지고 아주 <laughs>
맞아요. 안방 사이즈가 사천이 넘는데도 드레스룸 공간을 이렇게 따로 마련해놨다? 여기는 웬만한 타운하우스 사이즈예요.
기분이 지금 엄청 좋으시죠?
기분 좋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이렇게 슬라이딩 문까지도 되어 있어서 먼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오늘의 현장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두개동 오십 세대 현장인데요. 디자인이 이쁜 만큼 현재까지도 굉장히 빠르게 분양이 진행되고 있는 현장으로서 남은 잔여 세대가 많지 않기 때문에 오셔서 빨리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눈으로 보시는 거랑 영상이랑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오셔서 보시면 진짜 이 집은 너무 좋아요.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에는 이제 대형 큰 마트부터 편의시설들까지도 다 준비되어 있고요. 용인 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무려 이 분이면 올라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쪽에 보시면은 공원 부지가 조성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앞쪽에 천이백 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에서 기부 체납식으로 만들어준 조성 공간이라서 여기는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쁜 오늘의 현장 분양가는요, 사억 초반대부터 사억 중반대로 형성되어 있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조금씩 변동될 수 있지만 일천만 원대만 가지고 계시면은 입주가 가능합니다.
어떻게 이게 구월이 지났는데도 대출이 잘 안 나올 텐데 여긴 진짜 잘 나오네요.
디자인만 잘하는 게 아니고 대출까지도 전부 다 잘하는 현장으로서 모든 걸 다 잘하기 때문에 오셔서 상담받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이쁜 디자인상을 받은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면은 매물번호 보시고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 따봉부장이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마TV 따봉부장이었습니다. 따봉!